안녕. 오늘은 하얀 드레스를 입었네요. 음, 아빠 줄 거야? 안 줄 거야? 아, 줄까 말까 고민 중. 아빠 쓰라고?
봄이 수건.
봄이 거. 봄이 수건.
봄이 다음 주에 생일 수건.
다음 주 봄이 생일이네.
<laughs> 집에 밟고 가고 있어. 으이야야야야야. 봄이가 차에서 바로 깨버려가지고 엄마랑 둘이 작천정에 왔어요. 응, 근데 해가 너무 눈부셔가지고 우리 그늘에서 맘만 먹어보자. 좀만 기다려봐. 와, 한여름이다, 한여름. 너무 더워서 여기 앉았어. 저기 운동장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행사 안 와봐, 엄마. 엄마, 여기서 밥 먹을 수 있겠어요? 봄이 매우 뭔가 표정이 무기력해 보이는걸? 아, 모자? 모자 씌워줘? 모자. 자, 우리 봄이 빠빠 먹어자. 그래도 봄이가 좋아하는 부드러운 리조또를 엄마가 들고 와서 다행이야. 엄마가 선풍기 바람 좀 쐬줄게. 재밌지? 밖에서 먹으니까. 흔들흔들 흔들흔들. 아, 어이구 잘 먹네. 아, 잘 먹으면 그만 나. 이거 아빠 온다. 엄마의 구세주. 엄마 땡볕에서 왜 이래 고생하고 있는가. 엄마 힘들어 죽겠네.
엄마 힘들었겠다. 엄마 힘들었겠다.
봄이 밖에 나오고 싶었겠지 뭐.
아, <laughs> 알겠어. 고마워요. 먹을 거야?
안녕. 봄이 안녕. <laughs> 어, 어제도 나무 봤는데.
봄이 반짝반짝 해줘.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잘한다.
<laughs> 반짝반짝 잘해요.
<laughs> 이 수줍은 표정 뭐야, 수줍은 표정.
<laughs> 아, 이거 뭐 깎아 먹고 싶어.
아, 까까. 이거 엄마 까까인데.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 카메라 장난감.
아, 봄이 반짝반짝 해줘.
아이고 잘한다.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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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봄이는 혼자 잘 놀고 있어요. 와, 오늘 진짜 구름이 맑다. 오, 단풍 필 때 오면 진짜 예쁜데 여기.
산입니다. 봄이 산 보여? 봄이 산을 보고 있나? 봄이 어디 가고 있는지 알아?
어, 모자 안 씌워줘도 되나? 아, 날씨 좋다.
이번 주
시원한 자연에 왔어요.
이번 주에 정말 많은 데 가고 있다. 오늘은 <laughs> 오늘은 전통 사찰.
여기까지 못 올렸어. 어떡하지?
또 어느 정도까지?
내려볼까, 봄이? 하나, 둘, 셋.
내려올까?
아이고! <laughs> 아, 바로 바로 뭐 있어?
아, 그 바로 뭐 있어? 아빠랑 손잡고 가볼까?
가보자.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응? 역시 봄이는 걸어야 재밌지.
걷는 게 좋아, 봄이.
재미. 우리 또 쭉 가보자. 가자. 우리 셋이 이렇게 걸어가자. 아, <laughs> 벌써 멈춰줬어.
아, 삼보일배 중이야.
어, 저기 뭐가 있다. 응, 뭐 신기한 게 많은데 만져보고 싶은데. 아, 또 가볼까? 랄랄랄랄랄라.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뭐 공기를 줬어, 봄이 엄마한테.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잘 잡네.
고맙습니다.
계속 줄 거야.
어, 계속 줄 거야. 여기 다 집으면 봄이 집에 못 가는데 <laughs> 너무 많아서.
어, 합장.
짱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손, 손 빨고 있어. 합장. 이렇게 합장.
합장. 아이고 귀여워. 아, 먹을 거야. <laughs> 먹을 거야. 아, 웃는 거 찍었어야 돼. 숲속 공주님
봄이 합장.
합장합시다.
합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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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합장. 아이고, 기분 좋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기분 좋아.
합장! <laughs> 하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합장.
합장!
합장.
봄이 합장! <laughs> 아이고 잘하네. 합장을 어떻게 알아들었어? 시원한 물소리.
여기 봐봐. 계곡에서 바람이 이렇게 올라와요.
모기 있다.
목이 있다. 목이 있다.
어, 어, 어.
목이 있다.
봄이가 나무 사이에 싹! 봄이가 나무 사이에 싹 들어갔어요.
엄마가 안 보인다. 엄마. 나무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합장! <laughs> 합장합시다. 합장! <laughs> 시원하다 여기.
시원하네.
어, 우리 와서 시원하다.
봄이 시원해? 여기 바람 부는 거 봐. 엄마가 도수해 주었어. 아, 아,
<laughs> 지금
아.
음, 석남사에 왔어요. <laughs> 합장.
합장, 이렇게 합장, 합장.
합장.
이거 완전 추억의 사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봄이 저 탑 봐봐, 탑. 아빠한테 가봐. <laughs> 어디로 가봐.
거꾸로 가라.
<laughs> 합장.
자,
아이고 잘한다. <laughs> 도토리, 도토리. 촉감놀이 하고 있어 이거 진짜.
탑돌이 하자, 탑돌이.
짠! 엄마 도토리 주웠네. <laughs> 아, 도토리. 어, 하늘에서 도토리가 슝 하고 내렸지. 아이고. <laughs> 이겼네. 어디 가서 없다. 그럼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오늘 하루도 재밌었다. <laughs> 봄이 잘 자. 집에 가서 봐. 빠빠이.